로이교회 새벽기도회 시작하겠습니다. 찬송가 75장 주여 우리 무리를 불쌍히 여기사 75장 찬송입니다. 주여 우리 무리를 불쌍하게 여기사 크신 복을 주시고 주의 얼굴 뵈소서. 주의 구원하심을 널리 알게 하시니 천하 만국 백성들 주께 찬송합니다. 주가 다스리시고 바른 심판하시니 나라들이 즐기며 기쁜 노래합니다. 땅에 나는 모든 것 주의 크신 은혜니 모든 나라 백성들 주께 찬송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복을 내려 주시니 땅의 모든 만물이 주를 경배합니다. 아멘. 490장입니다. 주여 지난밤 내 꿈에 뵈었으니 490장. 주여 지난밤 내 꿈에 뵈었으니 그 꿈 이루어 주옵소서. 밤과 아침에 계시로 보여주사 항상 은혜를 주옵소서. 나의 놀라운 꿈 정녕 나 믿기는 장차 큰 은혜 받을 편에 나의 놀라운 꿈 정녕 이루어져 주님 얼굴을 배우리라. 마음 괴롭고 아파서 낙심될 때 내게 소망을 주셨으며 내가 영광의 주님을 바라보니 앞길 환하게 보이도다. 나의 놀라운 꿈 정녕 나 믿기는 장차 큰 은혜 받을 편에 나의 놀라운 꿈 정녕 이루어져 주님 얼굴을 배우리라. 490장. 세상 풍조는 나날이 변하여도 나는 내 믿음 지키리니 인생 살다가 죽음이 꿈 같으나 오직 내 꿈은 참되리라. 나의 놀라운 꿈 정녕 나 믿기는 장차 큰 은혜 받을 편에 나의 놀라운 꿈 정녕 이루어져 주님 얼굴을 배우리라. 아멘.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지난 간밤에도 단잠 허락해 주시옵시고 오늘도 이 새날 2023년 7월 7일 또 금요일을 저희들에게 허락해 주셔서 첫 시간 주님 앞에 되어 기도와 말씀과 찬양으로 드리오니 오늘 하루도 온전히 성별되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지혜로운 삶의 길을 걸어가게 도와주시옵기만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오늘은 전도서 제2장 18절부터입니다. 전도서 2장은 구약 949쪽에 있습니다. 18절부터 21절까지 넉절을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해 아래서 내가 한 모든 수고를 미워하였노니 이는 내 뒤를 이을 이에게 남겨주게 됨이라. 그 사람이 지혜자일지 우매자일지야 누가 알냐마는 내가 해 아래서 내 지혜를 다하여 수고한 모든 결과를 그가 다 관리하리니 이것도 헛되도다. 이러므로 내가 해 아래서 한 모든 수고에 대하여 내가 내 마음에 실망하였도다. 어떤 사람은 그 지혜와 지식과 재주를 다하여 수고하였어도 그가 얻은 것은 수고하지 아니하는 자에게 그의 몫으로 넘겨주리니 이것도 헛된 것이며 큰 악이로다. 아멘. 우리 전도서 1장 12절부터 2장 26절 끝절까지는 이 솔로몬이 자서전적인 그런 이제 회고를 하면서 해 아래 행하는 모든 것이 헛된 것이다, 이런 말이었습니다. 우리 그 전도서는 여러분들이 맨 끝절 두 절 12장 12절 13절 요 말씀을 읽고 전도서를 보면 더 확실합니다. 그게 보니까 인생의 본분을 깨달았노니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을 아는 짓이에요. 요것이 중심이 되어서 요거 위에는 모든 것이 다 헛되다. 이것을 항상 기억하십시오. 해 아래 있다라는 게 뭔가니 지구 땅에 사는 우리가 이런 뜻이거든요. 이거를 반복해 나가면서 합니다. 오늘은 그의 헛된 것을 또 뭐라고 지적하는가 하니 내가 한 모든 수고를 미워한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여러분, 솔로몬이 왕으로서 얼마나 수고 많이 했겠습니까? 정사를 논하고 또 외교를 담당하고 국방을 지키고 또 내무 모든 또 이 치안관계 이런 것을 다 수고를 많이 했고, 그가 참 많이 또 수고했던 것이 건축 사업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성전도 지었고 자기 궁궐도 지었고 또 인프라 구축하면서 그 당시 다윗과 솔로몬 때의 이스라엘은 최대의 땅이었거든요. 그래서 이 땅을 관리하는데 솔로몬이 수고 참 많이 했지요. 여러분, 대통령 얼마나 수고합니까? 우리 한 회사의 CEO들 얼마나 수고합니까? 또 우리 노동자들도 얼마나 수고합니까? 이 시간 되면 다 출근들 하고 이렇게 또한 출근 준비하고 주부는 주부대로 수고하고 이 모든 수고가 있는데, 이런 모든 수고, 이런 자기가 그 모든 행정을 하고 이렇게 국치를 다스리고 이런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없는 인생은 다 헛된 것을 그가 깨닫는 말인 것입니다. 19절에 보니까 그 사람이 지혜자 일는지, 이것은 뭐냐면은 내 뒤를 이은 자에게 이것을 남겨주는 거예요. 자기의 국정 철학을 남겨주고 또 이렇게 국정의 지혜를 나눠주고 이런 사람인데, 내 후계자가 지혜자일인지 우매자일인지 알지는 못하지만 내가 해 아래서 내 지혜를 다하여 수고한 모든 결과를 그에게 다 관리하게 하지만은 이것도 결국 헛된 것뿐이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인간의 노력과 인간 중심으로 했던 모든 것은 한 방에 물러갑니다. 정권 바뀔 때 보니까 그 우리가 보잖아요. 전 정권 했던 거 다 또 무시해버리고 또 새롭게 하고 이런 거. 제가 참 남미 볼리비아에 갔더니 볼리비아에 그 보니까 그때 이명박 대통령 말년일 것 같아요. 그분의 형님이 되는 이상덕 의원이 와가지고 볼리비아의 그 리튬이라는 큰 우리나라의 광물질, 그거 이제 수입해 오면은 우리나라의 핸드폰 개발에 굉장히 큰 도움이 되는 그 리튬이라는 그것을 우리나라에 몇십 년 장기 계약을 다 결정을 하고 그렇게 했습니다. 정권이 바뀌니까요, 다 뒤집어 놔버려요. 그거 다 파괴하고 사지 않으니까 그 볼리비아 대통령이 화가 나가지고는 대한민국을 욕하고 막 굉장히 부정적인 우리 교민들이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그때 이제 우리 교민들 중심으로 이 대통령이 한국을 꼭 방문하도록 어떻게 그분을 유혹했냐 그러면 그분이 이 남미에서 최초로 인디오, 그러니까 아메리칸 인디언으로 대통령이 된 최초 인물이거든요. 그분의 뿌리가 바로 한국 사람이다. 몽골 반점을 얘기를 했습니다. 몽골 반절 우리 크기도 있고 그 사람들도 가지고 있거든요. 이것서 우리가 이 한국에 가서 한번 직접 보고 그래라. 그래서 이분이 이제 에보 모랄레스 대통령이 한국을 와가지고 우리나라에서도 막 국빈 대접을 하고 다 했습니다. 다 자기가 사양하고 제일 먼저 간 곳이 안동 하회마을부터 시작한 겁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에 주로 시골만 다니며 자기 뿌리를 찾는 거예요. 한 달 동안 우리나라 시골 여행을 다 하고 나서 이분 소감 얘기가 확실히 우리의 조상이, 자기들 남미의 조상이 한국 사람인 것을 확인했습니다. 여러 문화가 같고 여러 그 풍속도 같고 그래서 직접 자기가 확인하고 돌아간 거예요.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한국하고 또 좋은 외교 관계를 이렇게 맺었는데 그 정권이 바뀐다고 그 앞에 했던 그거를 완전히 무시하고 이런 것은 우리 국가적으로 큰 손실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여기 지금 솔로몬 얘기가 그렇습니다. 자기가 이렇게 다 이룬 것도 후계자가 누구에 따라서 이렇게 하는데 그 사람이 자기의 뜻을 그대로 이어줄지도 모르고 또 그대로 안 이어준다 할지라도 이거 내가 뭐 거의 다 수고한 거 이거 내 교만 자랑 이거 하면 안 된다는 거죠. 또 후배가 더 잘하기를 바라고 그런 것인데 뭐 이런 여러 가지 포함해서 다 헛된 것이라고 얘기합니다. 20절에 또 다시 해 아래서 얘기 나옵니다. 한 모든 수고에 대하여 내가 내 마음에 실망하였도다. 어떤 사람은 그 지혜와 지식과 재주를 다하여 수고하여도, 요즘 용어로 표현하면 이겁니다. 자기가 평생 연구한 거, 평생 기술 개발한 거, 평생 이렇게 저술에 남긴 거, 이런 것도 보면은 그가 얻은 것을 수고하지 아니하는 자에게 그 몫을 넘겨줍니다.
이것도 헛된 것이며 큰 악이라고 그는 그렇게 판단을 합니다. 저도 이 말씀을 기초로 왜 저보고 한국에 왔느냐, 국민일보에서 저를 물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한국에 이렇게 미국 오랜 해외 생활을 청산하고 한국에 온 것은 내가 해외에서 연구했던 모든 것을 전수하기 위해서 왔다. 그런 이제 말을 얘기했습니다만은, 이 말씀을 딱 읽으니까 그것도 뭐 그렇게 큰 기대하지 말라는 거예요. 내가 뭐 이렇게 연구한 것을 사실 내가 여러 목사님들에게 나눴습니다. 또 여러분들에게 우리 제자들 이렇게 또 하는데 결론은 뭔가니, 결국은 그분이 필요한 것만 그냥 얻어가더라고요. 내가 있는 총체적인 뜻을 그대로 이어가지는 않더라 이겁니다. 그래서 큰 기대도 말고 그저 자기 그 당대에 수고한 그것을 일부를 그저 나눠준다 이런 마음을 가져야 편하지, 모든 걸 나눠준다는 것은 다 그것도 헛된 것이다 그 말입니다. 22절에 사람이 해 아래서 행하는 모든 수고와 마음에 애쓰는 것이 무슨 소득이 있으랴. 우리 재산 나눠주는 거 그렇잖아요. 내가 벌었던 신사게 벌었던 그 재산도 후배에게 또 우리 후손들에게 나눠주면 걔들이 그거 중요성을 알아요. 이런 것과 같습니다. 이런 연구 결과라며 모든 수고. 23절 일평생에 수고하고 근심하는 것이 슬픔뿐인데 그의 마음이 밤에도 쉬지 못한다니 이것도 헛되다. 이거는 우리에게 위로의 말씀 되지 않습니까? 슬픔도 헛된 것이다 이거예요. 우리가 밤에 잠을 설치면서까지 이렇게 참 슬퍼하고 이런 것도 다 지나가는 것뿐이다. 24절에 사람이 먹고 마시며 수고하는 것보다 그 마음의 즐거움이 더한 것이 뭐 있겠냐 이거죠. 이것도 본적 하나님의 손에서 나온 것이라야 이것이 다 보람이 되는 것인데, 그 25절이 그렇잖아요. 먹고 즐기는 것을 누가 나보다 더 해본 사람이 있으면 나오라 이거야. 내가 나만큼 잘 먹고 잘 입고 그리고 부유하게 살고 그런 사람이 있으면 나보라 이거야. 나도 다 해봤는데 그거 별거 아니더라 이거 말이에요. 참 이 말을 우리 들을 때에 우리가 그렇지 않습니까? 아주 좋은 자동차 타고 다니고 좋은 집에서 살고 이런 것을 볼 때에 다 그거 별거 아니더라 그 말이에요. 저는 어릴 때부터 그거 봤거든요. 그런 삶을 누리는 큰 기업의 회사, 우리나라의 30대 안에 들어가는 큰 지역 기업의 회사 사장님입니다. 거기 또 보니까 재정적인 어려움이 한 사람 잘못 써가지고 해외 특판으로 보냈는데 그 사람이 야금야금 이 회사의 모든 돈을 갈취해버려가지고 하루아침에 만나서 이게 국가 관리 재산으로 들어가 버리더라고.
그때부터 참 그 집안이 안 되는 거 볼 때에 참 비참하더라고요. 이게 가난한 사람이 부자 되는 거는 봐주는 수 있는데 부자가 가난한 사람 되면 참 비참합니다. 그분들이요 얼마나 그러냐면은 아무리 지금 돈이 없더라도 이거 밥상에 차려주는 밥과 반찬은요 이건 거하게 먹습니다. 빚을 냈더라도 그렇게 살더라고. 옷도 사더라도 명품을 또 골라요. 다 망했는데도. 자동차도 큰 차 좋은 차 유지합니다. 그러나 거의 다 빚덩이 그거든. 그거 보면은 마지막 가서는 참 자손까지 이렇게 고생하는 거를 보는데 우리가 이렇게 먹고 즐기는 것도 하나님으로부터 나와야지. 그래서 우리 감사기도 하고 밥 먹어야 돼요. 그냥 막 먹었다가는 체합니다. 내가 예수 믿지 않는 사람에게도 군대에서도 우리가 감사합니다 하고 밥을 먹는데 그렇게 하고 먹는 거하고 안 먹는 거하고 예수 믿는 사람이에요. 우리가 잠깐 이 밥을 차려놓고 이 밥을 만들어 주신 분, 이 농사하신 분, 또 이것을 주신 하나님에게 감사의 마음을 가지고 잠시 기도하고 밥 먹으면 체하는 법이 없다. 그리고 밥이 더 맛있다. 이런 말에는 예수 안 믿는 사람 이분들도 다 기도에 동참해요. 그렇지 않습니까? 막 밥을 쳤는데 막 바로 이렇게 하는 것보다 하나님께 감사 기도하고 그리고 감사함을 마음 가지고 하면은 이 위에 또 잘 나오고 소화도 잘 되고 다 그렇게 됩니다. 밥을 다 먹고 나서도 감사기도 꼭 하세요. 그럼 체하지 않습니다. 다 먹고 나서도 유대인들이 꼭 그렇게 하거든요. 꼭 세 번 기도하더라고. 밥 차려놓고 기도하고 밥 먹는 도중에도 기도하는데 찬양으로 기도해요. 그리고 또한 밥을 다 먹고 나서도 또 기도합니다. 이렇게 잘 이제 소화가 되게끔 오장육부를 위해서 기도하고 그러니까 그 유대인들이 위장병 별로 안 걸리잖아요. 이게 감사기도 하는 사람은 참 그렇습니다. 26절입니다. 하나님은 그가 기뻐하시는 자에게는 지혜와 지식과 희락을 주십니다. 그게 하나님에 다 달려있다는 거예요. 이 26절이 지금까지 1장 12절부터 살핀 결론의 말씀이거든요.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 죄인에게는 노고를 주시고 그가 모아 쌓게 하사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자에게 그가 주게 하시지만 이것도 헛되이 바람을 잡는 것이도다. 하나님이 잠시 죄인이나 악인에게 주시는 노고와 이것도 결국 따지고 보면 그분은 하나님을 없는 삶을 살기 때문에 그것도 다 헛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바로 지혜, 지식, 희락 이것이 오래가고 이것이 진짜라는 것입니다.
3장 1절에 갑니다. 범사에 기한이 있고 만사가 다 때가 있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여기서 기한이라는 거와 때를 엣라고 그래요. 이게 이제 알레프 타우가 아니라 이 아인 타우입니다. 엣. 이 모든 것이 때가 있다, 타임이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모든 것이 때가 있는데 그 다음부터 이제 2절부터 8절까지가 14쌍 나와요. 14쌍. 자, 어떤 때가 있는지 한번 보십시다. 날 때가 있으면 죽을 때가 있습니다. 이건 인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창조가 있으면 종말이 있어요. 그러니까 내 날 때는 아닙니다. 죽을 때도 있다는 거예요. 두 번째는 심을 때가 있으면 이거를 뽑을 때도 있습니다. 뽑힐 때가 있어요. 세 번째는 죽일 때가 있으면 치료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병에 걸렸으면 또 병이 낫는 회복의 때도 있습니다. 네 번째는 헐 때가 있으면 세울 때가 있습니다. 울 때가 있으면 웃을 때가 있습니다. 슬퍼할 때가 있으면 춤출 때가 있습니다. 돌을 던져버릴 때가 있으면 거둘 때도 있습니다. 안을 때가 있으면 안는 것을 멀리할 때도 있습니다. 찾을 때가 있으면 잃어버릴 때가 있어요. 지킬 때가 있으면 버릴 때가 있습니다. 찢을 때가 있으면 꿰맬 때가 있습니다. 잠잘 때가 있을 때는 말할 때도 있습니다. 사랑할 때가 있으면 미워할 때도 있습니다. 전쟁할 때가 있으면 평화할 때가 있다 할 때에 이때 우리에게 위로가 되는 것이 말이죠. 세상에 일이 안 되고 꼬이고 망하고 이럴 때 있잖아요. 이럴 때 우리에게 위로가 돼요. 공자 선생님도 그런 얘기했습니다마는 오르막이 있으면 내리막이 있다고, 또 내리막이 있다고 실망하지 말고 다시 또 오르막이 있다고. 모든 이게 세상은 사이클을 그리고 경기를 타잖아요. 그러니까 안 될 때 있습니다. 우리가 부정적일 때가 있습니다. 이럴 때에 희망을 가질 수 있다는 거죠. 아, 오늘은 저녁이 지나가고 내일이 아침이 오구나. 그래서 저녁이 지나고 아침이 온다라는 새 아침, 새벽을 깨우는 이런 희망을 늘 우리에게 주듯이 우리가 이렇게 안 되고 실패할 때도 우리는 그 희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거든요. 우리는 지금 어떤 때에 있습니까? 여러분들이 참 어떤 분은 기다리는 때가 있어요. 반드시 또 만나게 되어 있습니다.
아멘.
지금 이렇게 불행을 느낄 때가 있습니다. 반드시 행복에 올 때도 있다는 거예요.
아멘.
또 여기서 주시는 것은요, 잘 되고 있을 때 교만하지 말라는 거예요. 이게 계속 이 상태로 유지될 수 있습니다. 계속 대통령 하던가요? 계속 왕 하던가요? 대통령 어떤 그런 높은 지위에 있던가요? 내려올 때도 있습니다. 우리의 삶은 여기서 어떤 거냐면 내려올 때나 그 자리에 있을 때나 사람이 겸손하고 꾸준하고 성실하라는 그런 교훈입니다.
아멘.
얼마나 중요한 말씀이에요. 저는 이 내 14쌍을 이렇게 하지만 더 많이 정리를 해봅니다. 여러분도 한 20개 정도 정리도 할 수 있을 거예요.
그렇게 할 때에 우리의 삶의 철학을 배웁니다. 우리 마음의 여유로움을 배웁니다. 우리 기도할 때 있잖아요. 기도할 때 있으면 하나님이 응답할 때가 반드시 옵니다.
아멘.
우리가 불평할 때 있으면 감사할 때도 또 와요.
아멘.
그래서 우리가들이 전부 이런 사이클을 우리가 할 때에 아, 세상의 모든 때가 있구나. 이 때가 하나님의 때를 우리는 얘기하는 거예요.
아멘.
우리 세상 내가 정해둔 그 때 그게 아니라 하나님의 때는요 참 좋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때를 성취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이 아직도 우리가 훈련이 덜 됐다 하면 더 그 훈련을 시켜주시고, 인내가 아직도 부족하다면 인내를 시켜주시고, 하나님 더 큰 것을 주시기 위해서 더 우리에게 연단을 시켜주시는 하나님의 그 뜻을 우리가 깨달으면은 하나 조급한 것도 없고, 하나 불평할 것도 없고, 하나 남에게 원망할 것도 없고, 마음의 여유로움이 생기고 오히려 마음에 감사가 생기고, 오히려 이럴 때에 하나님이 이런 사람을 더 귀하게 사용해 주시더라고요.
아멘.
더 큰 일을 맡겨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어느 대학에 입시를 했는데 이게 대학에 되지 않았다 하는 실망하는 우리 재수생들에게도 이런 희망을 불어넣어 주는 거예요. 우리 더 나은 단계를 우리 하나님이 준비하고 계시니까 우리 그때를 준비하자. 인생의 모든 삶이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때가 있다는 겁니다. 이거를 우리가 깨달을 때 얼마나 우리가 참 귀한 것을. 그래서 9절입니다. 일하는 자는 그의 수고로 말미암아 무슨 유익이 있겠느냐. 하나님이 인생들에게 노고를 주사 애쓰게 하신 것을 내가 다 보았는데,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다, 그 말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사람에게 영혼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다 했는데 11절 말씀이 오늘 요절의 말씀이에요. 요 말씀 같이 한번 합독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고 또 사람들에게는 영혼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느니라. 그러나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시종을 사람으로 측량할 수 없게 하셨도다. 그 말입니다. 이것은요, 우리 모든 사람들이 암기하는, 크리스찬들이 가장 좋아하는 구절 가운데 하나입니다. 정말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나님의 때가 있으면 아름답게 하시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또 사람들에게 영혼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대요. 그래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의 시종을 사람으로 측량할 수 없는데, 사람의 12절은 우리 또 다음 월요일날 계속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또 이 말씀을 기초로 우리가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며 늘 하나님이 오늘도 우리를 아름답게 하시는 그 귀한 섭리에 우리가 가까이서 감사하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오늘 또 이렇게 주님께서 저희들을 사랑해 주시고 인도해 주셔서 오늘 또 귀한 금요일날 아침에 주시는 이 귀한 전도서의 말씀, 우리가 결국 해봤자 다 헛된 일 뿐인 이런 일에 너무 신경 쓰거나 고민하지 말도록 도와주시옵시고, 영혼을 사모하며 우리에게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때를 우리가 바라보면서 우리 주님 중심한 신본주의, 하나님 중심주의, 하나님이 우리를 다스려 주시옵소서.
아멘.
이 귀한 메시지를 통해서 우리가 정말 삶이 재정돈이 되고 청소가 되고 하나님께 포커스를 맞춰가는 귀한 복된 하루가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아멘.
오늘 주님 앞에 귀한 예물을 바치는 손길이 있습니다. 이 헌금을 주께서 받아 주시옵시고, 우리 모든 성도님들 저들의 가정 가게마다 아버지 물질적으로 어려움을 당하지 않도록 풍족하게 채워주시옵시고, 건강의 축복을 허락해 주시옵시고, 우리의 모든 관계성이 원만하고 아름다운 관계성이 되어서 아름다운 공동체를 이루게 도와 주시옵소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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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저들의 자녀 축복해 주시옵시고, 우리 대한민국과 로이교회와 우리 또 겟세마네 신학교 공동체, 또 우리 특별히 황혜시 로펌을 사랑해 주셔서 서울과 이곳 아버지 정말 그 오피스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인도해 주시고, 특별히 우리 황우여 장로님 늘 건강함 지켜주시옵시고, 우리 박광익 사무총장님 늘 강건하게 붙잡아 주셔서 지혜와 총명으로 충만케 채워 주시옵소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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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이 모든 말씀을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